컷!
개구리 꽃이 폈다. 부엉이 꽃이 폈다. 꽃이 폈다. 코끼리 꽃이 폈다.
음, 여자, 딸, 아내, 엄마로 살아가는 일은 서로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많이 달랐습니다. 그 와중에 우당탕탕도 많이 해야 했고요. 또 필요 이상의 자괴감과 피로도 많았어요. 근데 그렇게 힘들게 얻게 된 노하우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뭐 제 친구들이나 동생들, 멀리는 우리 딸들에게 전할 수 없을까. 진짜 제 삶으로 살아내면서 쓴 내돈내산 후기랄까요? 착한 사람이요. <laughs> 글꼴에서부터 언니, 누나라는 말에는 엄마를 흉내낸 넉넉함이 깃들어 있다. 편안한 의자를 닮은 글자 니은이 중심에 놓여 새되거나 거칠지 않고 부드럽고 안락하다. 엄마라는 말만큼 묵직하지 않게 가볍고 발랄하여 동기간의 즐거움까지 느껴진다. 엄마, 어머니에 등장하는 미음이 좀 더 타협 없이 안전한 네모 요람인 것과 비교된달까? 마음 고된 이들에게 척척 묘안을 건네주진 못하더라도 잠시 앉아 마음 살필 수 있는 의자가 되어주리라. 속상하겠구나, 울고 싶겠구나, 편들어주는 언니. 나도 잘 몰라서 그저 옆에 앉아 같이 떨고 화내고 낄낄거리는 언니. 그런데 밥은 먹었는지가 제일 궁금한 언니. 가만가만 너의 등을 쓰다듬어주는 그런 언니. 언니 의자. 네, 감사합니다. 많이 읽어주세요. 아이고! <laughs>